네, 할렐루야. 아, 사월 팔일 목요일 짱목과 말씀수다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에, 마스크를 쓰고 인사할 때 손을 막 흔드는 게 에, 굉장히 에, 친한 인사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렸죠. 에, 오늘도 여러분 만나는 분들에게 에, 친한 사람으로, 그리고 정의 있는 사람으로, 사랑의 사람으로 세워지길 바라고, 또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도 주님께 큰 사랑을 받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오늘 주시는 말씀도 사실은 또 굉장히 긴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이 장 이십삼 절부터 사십 절의 말씀인데요. 여기도 오늘 뭐 사람 이름이 잔뜩 나와서 그냥 제가 한 절, 맨 앞에 있는 한 절 말씀을 함께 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 아, 역대상 십이 장 이십삼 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다윗은 평생 부딪힌 사람이 사울 왕이에요. 사울 왕과 뛸 수가 없는 사람이 다윗입니다. 사울 왕의 다음 왕이기도 하고, 또 사울의 딸 미갈과 결혼하기도 하고, 또 사울 왕에게 몇 번 죽을 뻔한 기회를 놓치기, 어, 당하기도 하고, 그리고 곳곳에서 사울과 비교되는 그런 이야기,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하는 그런, 어, 이야기를 통해서 또, 어, 위험에서 쫓기는 신사가 되었을 때였고요. 결국은, 어, 그러나 사울도 사울 왕의 사람들을 통해서 도움을 받아 잘 숨는 그런 상황도 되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다윗이 그 시대적인 배경들을 잘 읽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쭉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모든 시대의 중심인데, 하나님이 이제 후회를 하고 하나님이 인정 안 하는 그 사울의 시대가 떠나는 것을 다윗은 알고 있었어요. 이게서 참 다윗의 그 놀라운 지혜라고 보여지게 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은 이 결국 이 사울을 세우는 것을 후회하신다라고 그렇게 사무엘상 십오 장 십일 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하나님의 명령을 사울왕이 어겼죠. 어겨, 어기게 되어서 어, 결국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면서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이 사울에게 대해서 멸망할 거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울 왕에게 큰 문제로 여긴 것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아마 밑에 나갈 텐데요. 결국은 하나님 말씀을 어긴 이유가 사울 왕이 백성을 두려워해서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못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이 부분이 참 중요하다고 보여져요. 목회를 계속 해 나가면서도 느끼는 부분인데, 목회를 하게 되면 때로는 합리적으로 또는 뭐 이성적으로 맞아야 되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은 어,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아는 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여져요. 우리가 이제 뭔가 결정을 하고 어, 리더십 회의에서 결정을 하는 과정 중에 사람들, 우리 교인들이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를 어, 많이 듣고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당연히 그래야 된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어, 위에서 결정하는 상황이 아래에서 충분히 인지가 되고 그 이야기를 듣고 결정해야 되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어, 제가 이렇게 느끼는 부분은 결국 가장 커다란 문제는 그렇게 됐을 때에 사람의 이야기만 듣고 있다는 거예요. 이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이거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방해하게 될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냥 일 년의 예면, 이번에 이제 우리가 고난주간 특새를 했잖아요. 근데 처음으로 이제 그 십자가, 좋은 십자가를 개근 선물을 했단 말입니다. 아, 사실은 제가 그 선물을 제가 사라고 그랬는데 선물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랬는데, 어, 이게 오만 원이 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가슴, 가슴이 덜컥 내리는 거예요. 혹시 이런 거를 지금 어려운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개근했다고 선물을 주게 됐을 때 마음이 상하는 분들, 힘들고 어려운 분들은 어떻게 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못하는 게 아니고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우리가 전체가 나와서 현장에서 어, 기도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갖고 결단을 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는가? 이제 이번에는 제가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게 내가 행동을 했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게 사실은 귀에 걸면 귀걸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기 때문에 여러 이야기가 나올 수 있어요.
선하게 행동을 취했더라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사울 왕이 결국 그래서 리더십에서 지금 쫓겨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백성들의 소리를 너무 들은 거, 이것도 또 문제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어, 때로는 내가 아, 교회가 하는 일이 에, 참 마음에 안 들 수 있죠. 네, 당연히. 그럴 때에 교회도 다양한 어떤 상황이 있다는 걸 알고 에, 그것을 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마음으로 방향을 어, 목회자들은 가야 될 것이고, 또 우리 성도들은 그것을 믿고 따라올 때에 교회가 어, 부정적으로 어둠에 거하지 않고 빛으로 나가게 된다라는 것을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교인들이 대주세요. 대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해를 좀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다윗은 그리고 난 다음에 사울의 왕국이 끝나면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다윗의 시대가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는 알고 있게 됩니다. 사실은 이 부분이 참 놀라운 일인데, 결국 어, 다윗은 어, 하나님이 다윗을 계속 세우겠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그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가 있을 때도 그를 붙잡아 주게 되고, 하나님은 그래서 어, 결국 다윗을 통해서 메시아가 나올 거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다윗 왕국이 굉장히 아름다워지고 강대해지고 부강해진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 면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윗 왕은 정말 하나님을 잘 아는 왕이에요. 그래서 그는 어, 최선을 다해서 어, 결국은 나라를 세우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욕심도 많이 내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통합을 하려고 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에 대해서도 관계를 해나가는 과정이 엄청나게 지혜롭게 하게 되는 걸 볼 수 있죠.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에 그때에 그, 어, 결국은 죽을 수 있는 상황이 됐을 때에 그가 금식하고 죽, 그렇게 기도하다가 압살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그는 금식한 걸 딱 내려치고 그리고 세수를 하고 다시 맛있는 음식을 먹었다. 이런 부분은 다윗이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의 뜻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는가를 알려주는 그런 내용의 모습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왕국이 들어드는 것을 깨닫기 시작을 한 거예요. 역사적인 면에서. 그래서 어떻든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교회도 완전히 막 초반에 엄청 부흥할 때가 있었고, 중간에 주춤할 때가 있었고, 다음에 조금 부흥할 때도 있었고, 또 주춤할 때도 있고, 그런 어떤 흐름을 잘 보게 되면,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 저는 한 번쯤은 더 우리 교회에 부흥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비록 한국교회가 전체적으로 어려움이 있지만, 아, 그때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잘 세워나가게 된다면, 건강한 교회가 된다면 아마도 하나님께서 한 번 더 교회에 부흥을 주지 않을까. 한국 교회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한국 교회도 부단하게 개혁을 하고 변화를 추구하고 그렇게 되고, 특별히 missional church 같은 선교적 교회들이 세워지면서 지역사회에 영향력을 미치게 되면 시간이 필요하게 되겠지만 하나님이 한국 교회도 다시 세워줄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놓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 오늘 우리는 다윗을 통해서 다윗이 시대를 판단하면서 자기가 왕인 것에 대해서 준비하는 과정을 보게 되었고, 그걸 통해서 어, 결국 우리도 어, 이게 잘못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바라보는 그런 영적인 눈을 갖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사울이 끝나는 시대가 끝나는 걸 알게 되고 자기의 시대가 오는 것을 하나님 앞에 듣게 되면서 그는 하나님을 잘 이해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그가 주변 사람들을 잘 함께하면서 극대화해서 하나님의 나라, 즉 유대 나라를 잘 세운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이 교회를 세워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주님 제게 지혜를 주시고 다윗처럼 시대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것을 우리 지체들도 함께 더불어 바라보면서 다시 제이의 부흥을 경험하는 우리 교회 하늘꿈 연동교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